켐트로닉스 2022년도 3분기 누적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을 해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은 2.6% 증가했는데요. <clears throat> 영업이익은 73%가 감소했습니다. 거기다가 분식회계 개연성을 세울 수밖에 없겠습니다. 하단에 나와 있는 내용 참조해 주시고요. 내용이 좋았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1.5 배속을 보시기 바랍니다. 조선비즈 장우정 기자의 그 중견기업 해부라는 뉴스 보도 내용에서 봐가지고 켐트로닉스를 분석해 보게 된 것인데요. 켐트로닉스 전면 나선 2세 금흥수 자율주행 치고 나갈까? 라고 <clears throat> 이런 제목하에서 얘기를 했는데, 이 그 김흥수 씨라는 그 2세가 8년 전부터 신먹거리 진두지휘했고 센서 너머 통신 인프라도 완료했다. 일수출 규제 재료 국산화 성공도. 그래서 뭐 매출이 계속 이렇게 증가를 하고 있는데, 예상이 이제 이렇게 많이 증가할 거다 그런 얘기인데요. 2022년도도 그 뭐 전년보다는 많이 좀 증가할 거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영업이익은 좀 주는 거로 이쪽도 좀 표현을 하고 있죠. 자, 그렇게 되고 보통 여기서 나온 거로도 영업이익은 그 2021년도보다 매출은 증가하더라도 내려가는 거로 이렇게 이제 예측을 했습니다. 그래서 SK주 CNC를 거쳐서 켐트로닉스에 합류한 김 부사장은, 이 김은숙 씨가 김 부사장인 모양이에요. 일찌감치 소프트웨어로 다각화를 주장해왔다. 근데 이제 또 다른 김전무가 있는 모양인데요. 김 회장과 함께 핵심 자회사는 위치 공동대표에도 이름을 올리고 있다. 위치는 삼성전기 무선 충전 사업을 양수하면서 설립된 것이다. 그러니까 아마 삼성전기 쪽하고 무슨 <clears throat> 저기 거래 관계가 있던 그런 회사 있는데 독립해서 나와가지고 이제 회사를 키운 것 같습니다. 그 1983년에 설립을 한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김응수 씨가 또 있고 형제 중에 김용태라는 전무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 형제지간인지 아닌지 불분명하지만은 저간 이런 뉴스가 있어가지고 중견기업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서 한번 어떤 회사인지 한번 보도록 하죠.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매출은 2,797억 원으로서 2.6% 증가했습니다. 근데 그 가공비 배부 재고 자산이 너무 많이 증가를 했어요. 원가회계는 재고의 증가는 이익의 증가이기 때문에 많이들 재고를 증가시키는 유혹에 빠지게 됩니다. 매출원가가 더 증가했으니까 매출이익은 당연히 줄 거고요. 그 다음에 판매관리비 뭐 계속 그 증가를 했죠. 그래서 영업이익은 71.5%가 떨어진 것으로 이렇게 그 원가회계는 계산이 됐습니다. 원가회계는 재고가 증가하면 이익이 증가한다. 만약 재고가 적게 증가했다면 영업손실이 발생했을 수도 있다. 이 금액상으로 봐서는요. 228억 했던 게 65억이니까 이런 생각도 좀 해볼 수 있겠습니다. Throughput 손익으로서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만 빼는 방식이니까 이게 19.1%가 증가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렇게 그 매출 증가율보다 대폭적인 증가는 원재료 가격이 크게 상승하지 않느냐, 이렇게 일자 추론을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스루풋율은 9.5% 하락했고 운영비용은 8.5%를 줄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산성은 떨어져 가지고 그 영업이익이 59억 4천만 원인데 73%가 감소한 것으로 이렇게 산출이 됩니다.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이 차이는 뭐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5억 6,900만 원이 적은 수치입니다. 이것은 역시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재고자산 내역을 보면은 WCAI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29억 원대가 증가를 했고요. 작년에도 한 31억 원대가 증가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재고자산 내역을 보면은 재고업에서 상품 재고가 더 많다. 이게 이제 좀 눈에 띄고요. 제품은 연말에는 재고가 감소시키는 패턴이 보인다. 연말이 여기 38억이었는데 지금 여기는 89억이지만 그 연중보다는 이게 좀 상품이 좀 감소하는 이런 패턴을 보이고 있죠. 이렇게 왜 상품이 이 제품보다 재고가 이렇게 왜 많을까? 근데 쭉 보면은 상품 재고가 이렇게 좌상향으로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죠? 상품 재고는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이게 이상하다. 만약에 의구심을 여기서부터 해본다면은 그 허위 매입일 수도 있다. 한번 이 제 번뜩이는 이 생각이 어떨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좀 이렇게 이 상품만 <clears throat> 계속 끝없이 증가하는 게 <clears throat> 이상하다 이거죠. 매출이 감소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생각이 좀 여기서부터 좀 듭니다.
경영평가 지표로서 WCI 재고자산 회전율은 33.2%나 하락을 했고요. 스루풋율은 9.5%가 하락을 했습니다. 예, 분석 경험상 이렇게 동일 방향이면은 이 회계 투명하다고 일단 그렇게 가정을 세웠는데요. 이런 가정이 좀 투박했다. 투박한 가정이지만 이 투명 가정도 입증을 해야 됩니다. 검증을 해야 되고. 그래서 WCAI 회전율 하락은 원재료 가격이 크게 상승했고 스루풋율 하락은 판매 가격이 상대적으로 적게 인상되지 않았겠느냐. 이렇게 2차 추론을 할 수 있겠어요. 그러나 추론을 입증할 데이터는 거의 없습니다. 이것이 이제 문제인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레버리지율은 경영권 방어선은 50% 넘었다. 지금 이제 작년에도 53%인데 올해 또 10%가 더 늘었거든요. 그러면은 말하자면은 돈이 여유가 없으니까 차입을 더 했다는 얘기인데, 일반적으로 50%가 나오면은 경영권 방어선을 무너져 가지고 채권은행으로부터 경영 간섭을 받게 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선비즈가 소개한 만큼 중견기업의 뭐 해부라고 제목이 되어 있는지 모르지만 이런 면까지도 좀 봤어야 되지 않겠냐. 장밋빛만 회사 소개를 했는데 일반 독자들한테 잘못된 정보를 주게 되는 결과도 되지 않겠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을 제가 재구성한 내용인데요. 원재료가 매입액으로 표기되면 재고자산의 변동범위는 전체 재고자산이다. 이게 이제 원재료 및 상품 매입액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가 이게 매우 중요한 건데, 이게 어떻게 해서 산출돼서 나온 거냐, 이게 이제 핵심적인 문제가 되겠습니다. 어쨌든 매출원가 재료비는 19.4%가 증가했고요. 운영비용은 8.5%를 줄였습니다. 그리고 가공 비율이 내려갔습니다. 크게 6.7%나. 그러니까 이것은 상대적으로 6.7% 원재료 가격이 상승을 했다, 이렇게 해석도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원재료 가격이 크게 상승한 것은 분명한 사실인 것 같고, 매출액 증가가 그렇게 낮은 것은 원재료 가격 상승률에 비해서는 매출 판매 단가, 납품 단가를 크게 올리지 못했다, 이렇게 이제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PQ 총 제조 비용의 그 차이가 그 359억 원이나 납니다. 이게 이렇게 많이 이 총 제조 비용이 이렇게 많이 차이가 난다 그러면은 성과가 왜곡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2단계로 그 검증을 해보면은 1번이 이제 그 재고자산 명세에 의해서 재고는 20, 아까 9억이 증가를 했죠. 그런데 이 비성분에 나와 있는 것은 38억, 그 재고자산 변동액은 38억, 아니 388억이 되죠. 그 차이가 359억 원이나 차이가, 그러면 거의 뭐 360억 원이 차이가 나는 건데, 이 회사는 그 전체 재고자산을 기준으로 하고 있으니까, BWCI 원재료 이런 것들의 그 증감액을 빼주면은 그 갭은 실질적으로 그 358억 원 정도 그렇게 그 차이가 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켐트로닉스의 재고자산의 변동액은 전혀 이해하기 어려운 수준이다. 매출원가를 줄여 요게 이제 마이너스니까 전체를 그 이하를 아까 그 비성분 쪽을 더하면은 줄여 매출이익이 그나마 높게 나오도록 조작했다고 볼 수밖에 없다. 이런 유사 사례가 그 코리아나라고 이미 한 방송을 한 내용인데요. 여기는 그 크기가 더 어마무시하게 컸었죠. 마이너스로 표현되는 것이 매출원가를 크게 줄이게 되는 거로 그렇게 이제 인식이 되죠. 현금 흐름표 기준으로는 올해 3분기는 일치를 합니다. 그러나 작년에는 뭔가 또 좀 오차가 있었습니다. 이 내용이 구체적으로 뭔지는 또 모르겠습니다. 추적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인건비는 그 거꾸로 10.5%가 감소했어요. 직원은 22명이나 다시 증가했는데 과연 이런 직원 수의 숫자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 제대로 맞은 건지 어떤 건지 모르겠습니다. 신입사원, 초임, 저임, 초임 사원이 들어왔다 하더라도 이렇게 14.2%나 그 평균 임금이 내려갈 수 있을까 하는 것은 분명히 그 직원 수가 정확히 카운트 된 거냐, 요것도 좀 조금 그 의구심이 들어갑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임금을 이렇게 내려가지고는 과연 오래 버틸 수 있겠느냐, 직원들이 인플레가 되는 상황에서 다른 그 기업들은 임금을 다들 올려주는 마당에 이렇게 그 임금을 내려갈 수가 있겠느냐 하는 것도 의문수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상품 매입액이 증가했다는 것을 보면은 제조 생산 수량을 좀 줄이고 상품으로 대체한 부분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상상을 해보는데, 제품 생산을 줄이게 된다 그러면은 역시 잔업이나 뭐 이런 거를 안 하게 되니까 그 연봉은 내려간다. 또 이렇게 이제 한번 추측을 해볼 수 있겠어요. 지급 수수료도 220, 90%나 감소했고 이 운영비용 대비 한 20% 선으로 형성이 됐네요. 이렇게 그 실적을 가지고 그 원가회계 그 2022년도 그 매출 목표를 예측을 해보면은, 예측을 한다 한들 그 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요게 이제 피공시 매출원가 그 공개된 그 공시된 실적이죠. 2386억 원이 매출원가였는데, 여기 목표를 한다고 그러면은 이 재고가 20% 증가한다고 보고요. 이랬을 때 매출 원가가 여기 그 3,435억 원이죠. 여기 3,435억 원을 했는데 이 그 산식대로 수정된 그 Q 매출 원가로 계획을 합니다. 매출 계획은 이거를 그대로 인정하면은 뭐 있을 수 없는 얘기죠. 그 회사를 다 믿는다 그런 거니까. 그래서 이 매출원가 산식에 의해서 이 재고를 반영을 했을 때 Q 매출원가는 그 2,745억 원이 나옵니다. 이 갭이 그 PQ의 매출원가도 총 제조 비용의 갭만큼 똑같이 359억 원, 거의 360억 원의 차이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매출원가를 크게 줄였다 이렇게 얘기를 할 겁니다. 여기에다가 359억 원을 만약에 더한다 그러면은 거의 뭐 매출액하고 거의 유사하죠. 잘못하면 그래서 그 판매관리비 빼면은 결산이 아마 그 300억 원 이상 그 결손이 났을 겁니다. 영업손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 3분기 실적 자체가 그 분식회계다 이렇게 이제 저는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 목표는 그 이익을 계속 이렇게 내려면은 일반적으로 25%만 그 인상을 시키면 되는데 3분기 실적에서 4분기니까 보통 단순 함수로 그 25%만 더 증가할 거다. 하지만은 요런 그 정상적인 그 재고자산의 증감액을 반영해 가지고 한 그 이 매출 원가를 그 대입을 하면은 매출액이 41%는 증가를 해야 이익이 25%를 낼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예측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 납품 제한하는, 납품하는 거래라고 비유를 한다 그러면은 제한을 이 39만 8천 원짜리 그 어떤 납품 견적을 내면은 그 계약이 39만 5천 원이 됐다 그러면은 예상이익은 8,154원입니다. 조금 더 그 매출을 노력을 해보자. 2%만 해보면은 11,200원대로 좀 올릴 수 있는 거로 이렇게 이제 계획을 세우는데요. 요 경우에 그 매출원가는 이렇게 재고가 20% 증가한다고 했을 때 11,198원 영업이익이 증가한다. 이렇게 될 수 있는 거고요. 재고를 줄인다. 20%만큼 3분기에서 그러면은 영업이익은 급격히 떨어집니다. 1,506억 원으로서요. 그 차이가 무려 그 9,692억 원이 납니다. 이것이 이제 문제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원가 회계 재고가 감소하면 이익이 감소한다. 그래서 이 재고를 계속 증가시키려는 유혹을 받게 된다. 이런 말씀이죠. 그래서 이것을 그 어떤 그 이론으로서 이렇게 좀 표시한 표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지만은, 그래서 그 재고자산의 명세를 여기다가 이렇게 재고 흐름으로 그 투명하게 공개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립니다. 이런 양식으로 외부에 공시를 해야 장난질을 못할 거다. 물론 이런 양식으로 하더라도 뭐 하려면은 뭐 못할 건 없어요. 사람 머리로. 하지만 이런 거를 다 입고액, 출고액을 또 검증하는 데이터를 별도로 내야 되기 때문에 그러기가 쉽지는 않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그 Throughput 세계로는 아까 그 39만 5천 원에 그 계약을 하는 거로 나왔죠. 견적도 높게 내고. 근데 스루풋에 있는 실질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그 연말 매출액을 예상하면은 350억 원이면 충분하다. 그러니까 좀 가격을 깎여 가지고 이게 원화로 다시 얘기하면 원 단위로 34만 5천 원이면 충분하다. 아까 그 39만 5천 원이었거든요. 그러니까 5만 원은 싸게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이게 이제 또 어떻게 생각하면은 인플레 시대에 그 Throughput 회계가 인플레이션을 조금 완화시키는 그런 기능도 가지고 있지 않겠냐, 저는 그렇게 요즘 조심스럽게 얘기를 해봅니다. 왜냐면은 저쪽에서 매출이익이 많이 나오도록 부풀린 거죠. 실제보다. 그런 게 있으니까. 그래서 요게 이익이 2,718원까지 나오면은 이게 너무 작지 않냐. 제한은 한 7,400원 이익이 좀 나와야 되는데. 그래서 가격은 못 올리더라도 그 재고 회전율을 좀 증분시키자. 3.1%. 예, 어떻게 생각하면 가격을 이렇게 5만 원 돈이나 내렸는데 우리한테 똑같은 물량, 우리한테 물량을 더 주시오. 이래서 매출액을 더 늘리는 전략으로 가는 거죠. 그러면은 그 3.1%가 증분을 한다면은 9,242억 원이 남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또 이 재고를 줄였을 때는 어떻게 될 거냐? 여기 그 증분율만큼 줄였을 때는 그때는 그 스루풋은 뭐 전혀 그 재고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매출 재료비에 그 비례하는 거기 때문에 원가 회계처럼 재고의 증감이 그 매출원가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이게 이제 그 현대식 그 신식 그 스루풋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거겠죠. 중요한 것은 재고 회전율을 올리라는 전략이기 때문에 매출은 증가하더라도 재고는 그 이 회전율을 올린다. 이런 측면에서 그 회전수로 평가를 해야 되는 것이 그 재고 평가는 옳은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그래서 그 이 재고가 감소하면은 계약했을 당시에 영업이익 그 선 외에는 더 이상 변화는 없을 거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바벨 전략에 의한 그 갭이 6,524원인데 영업이익은 결산 영업이익은 실제로 이 6,524원 범위 내에서 어떤 탄착군이 형성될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주가가 11,450원이 내려갔죠. 시중의 그 주주들은 객관적으로 제대로 보고 있는 겁니다. 이 회사가 좀 문제가 있다라고. 미래가치도 47.3%나 크게 내려갔어요. 장부가격 대비 그러나 아직 226%로 이게 뭐가 그렇게 200%까지 올라가야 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뭐 회사 이름을 꼭 무슨 영어로 붙이면 사람들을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투자하는 건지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농담도 좀 들어간 얘기입니다만은 주주를 보면 김보균 씨가 13.36%고요. 그 외 특수관계자가 별도로 14.79%를 지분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뭐 조금 있는데 그 관심 쓸 만한 어떤 회사가 아닌 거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이상 약간 길었습니다만은 메카트로닉스가 켐트로닉스죠. 켐트로닉스의 수상한 그 결산 내역을 그 분석을 해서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